이서가 고향인데 거기서 여기까지 35리를 걸어서 와서 우리 국민학교 2학년 때야. 그때 그렇지 다들 막 구경을 시킨 거예요.
그래서 구경을 하신 거예요? 어,
정부에서, 일본 정부에서 이 B-29 같은 폭격기도 떨어졌다고 그걸 전시를 했어.
아, 일부러. 음, 음, 아,
그리고 이제 사변 후에 불나가지고 현 도청을 지었어.
네, 네.
그 옛날에 가명짜리잖아.
예, 예, 그쵸.
전라 가명자.
전라감영짜리죠.
그거 뭐 별다른 얘기 없어.
어, 그러시면. 그 사진을 문우당에서, 문우당 이렇게 나와 있는 사진이 있더라고요.
응, 응,
예, 옛날 사진.
어, 어, 어,
그래서 그게 그 책자 같은 거에 있는 걸 뽑았다고 하시던데, 예, 그 책자는 무슨 책자예요?
내 있어, 책자가. 그, 전북일보에서, 아니, 전북일보에서 하는 것인가, 60, 50년 기록이라고 해서 기록을 낸 책자 요만한 거 있어.
네. 음.
그 그림을 여기서, 거기서 따갔어.
아, 그러신 거구나. 그러니까 이름이 이렇게 딱 새겨져 있더라고요.
음.
그리고 그러면 거기에 여기 이제 뭐 구도청하고 관련된 사진들도 좀 더 있나요?
구도청과 관계된 사진은 없지.
그러면 이제 문우당에서 그것만 딱, 아, 그러시구나.
음.
네, 감사해요.
아니, 그렇게 감사하고 내가 그래요.
저희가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야 되는데 혹시 이런 얘기들 뭐 더 해주실 분들은 어디 없으세요?
음, 괜찮 없을 거야.
이 근처에?
음.
아, 그니까요. 그러니까